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7월 22일 하루교육학에 대한 모범답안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7월 22일 첫 번째 파트는 교수 학습 영역이죠. 그 중에서도 조금은 우리가 유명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메릴의 내용 요소 제시 이론을 한번 문제화시켜 보았습니다. 솔직히 이 메릴의 내용 요소 제시 이론 같은 경우에는 교수학습 영역 파트 안에서 중요도로 따지면 조금 밀릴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뭐 예를 들면 브루노라고 하든지 오스벨, 라이겔루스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고 아직 출제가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켈러의 ARCS 이론이라고 한다든지 ARCS 이론이라고 한다든지. 하지만 이 메릴의 내용 요소 제시 이론도 이제 미시 전략, 하나의 주제를 선택하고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이 이론을 따라올 이론이 없기 때문에 꼭 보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능들이 융합되어 있는 거시 전략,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보고서도 쓸 줄 알아야 되고 뭐 책도 읽을 줄 알아, 뭐 글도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복합된 것을 그런 목표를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 주제에 대해서, 아니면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이것은 달라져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거시 전략은 라이겔루스가 담당하고 있다면 미시 어떤 주제에 대한 전략은 메릴이 담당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교수학습 파트에서. 특히 이 메릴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학습을 할 때 수행과 내용의 행렬표를 구성해서 배워야 될 것들을 목표를 세분화시켜서 이제 제시를 했죠. 그리고 뒤에도 나오지만 이거 1차적 자료와 또 2차적 자료로 해서 이제 자료의 제시 형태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 이 학습 목표를 배울 때 교사가 쓸 수 있는 전략, 이거를 1차적 제시, 1차적 제시와 2차적 제시로 나눠서 이제 언급을 했죠. 그 중에서 2차적 제시까지는 서술형이 나오기 힘들 거예요. 하지만 1차적 제시 같은 경우에 1차적 자료 제시 형태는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과 내용과 수행의 행렬표로 어떠한 주제들이 학습 목표가 구성될 수 있는지 그 두 부분을 제가 문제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포인트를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릴이 나온다면 이 안에서 나올 가능성이 크고, 메릴의 2차 자료 제시, 이거는 객관식 때는 나오기가 좀 좋았지만 매우 표로 해서 복잡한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서술형에 나오기는 좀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나올 수는 있겠지만 확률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보시라고 실어놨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공학 및 교육 방법입니다. 합쳐진 것 중에서 직소 모형을 내봤습니다. 근데 직소 모형은 지금 4단계까지 발전했어요. 이게 직소 모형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현 단계는 지금 거의 4단계, 4차에 걸쳐서 지금 개정이 되고 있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직소 모형 계속해서 보완해야 될 문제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그래도 최근에 뭐 5, 6도 나왔다고 볼 수 있지만 지금 이제 학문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직소 모형의 어떤 4단계 그게 나오게 된 이유가 뭐냐라고 봤을 때 바로 평가라는 측면이에요. 그러니까 직소는 아이들을 모둠별로 처음에 모집단을 구성하고 다시 그 아이들 각각 아이들에게 해결해야 될 역할을 분배시킨 다음에 그 각조에서 맡은 역할을 분배받은 애들끼리 모이죠. 그 전문조 활동이라고 그러죠. 모여서 자기네끼리 조사를 해서 원 집단으로 복귀해서 자기가 그 지식에 대해서 많이 하니까 각각 자료 조사한 거를 그 집단 모집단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그 퍼즐식 방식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문제점은 뭐냐면 전문조 활동을 할 때 과연 아이들이 학습 내용을 제대로 파악했냐, 이걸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는 거예요. 즉 형성평가가 좀 부족했다고 볼 수 있어요. 직소 모형. 그 다음에 원 집단으로 복귀했어요. 그러니까 전문조 집단에서 많은 걸 배워왔다고 일단 가정을 하고 원 집단으로 복귀해서 그걸 아이들한테 잘 가르쳐줘야지 이 모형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걸 판단하는 시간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소 모형 1, 2, 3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부족했다. 그래서 그걸 보완한 게 직소 4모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시험에 출제를 할 거면 이런 요소들을 출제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 왜 이런 것들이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직소 모형은 단순히 이거다라고 공부하는 것보다는 직소 모형 첫 번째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까지 어떻게 발전했는지 그 흐름을 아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 교육평가와 교육철학 문제를 살펴보자면, 교육평가는 평정시 오류를 한번 출제해 보았어요. 그러니까 교사가 수행평가든 어떤 평가든 아이들을 이제 평정할 때, 판단을 내릴 때, 이 아이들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빠질 수 있는 오류는 뭐가 있냐. 그래서 김교사는 인상의 오류, 정교사는 집중 경향의 오류, 강교사는 대비의 오류. 그리고 이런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 그것도 뒤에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육 철학 같은 경우에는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을 출제를 했죠. 보면은 문답법은 안 다뤄주시는 강사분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단계, 논박과 산파술. 이걸 통해서 자신 이제 니 얼마나 무지한 걸 깨닫냐. 소크라테스는 여러분도 배워서 아시겠지만 지행합일설을 추구하는 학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선한 걸 안다면 그걸 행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는 것과 행하는 거는 일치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인간이 그게 잘못된지 잘못되지 않았는지 모르기 때문이란 거야. 이게 잘못된 거냐 잘못되지 않은 거냐 이걸 모르니까 제대로 행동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제일 중요한 건 지행, 뭐에 대해서 이제 안다는 거죠. 알게 되면 선을 행할 수 있게 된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한 말 가장 중요한 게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한 거는 어떤 말이 생각돼 있냐? 너 자신이 얼마나 무지함을 깨달아라. 이게 너 자신을 알아라 이 뜻입니다. 너에 대해서 알아라는 너가 얼마나 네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부족한지 스스로의 무지를 깨달아라 이 뜻인 거죠. 그래서 그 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인식을 한다면 그것과 맞춰서 선도 똑같이 행해질 수밖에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한 인간의 어떤 그 올바른 내가 스스로 아는 걸 깨닫게 해주는 게 바로 논박과 산파술이에요. 처음에 깨부수는 거죠. 내가 잘못 알고 있고 피상적으로 알고 있고 잘못된 지식을 갖추고 있다는 걸 일단 그것을 논박을 통해서 부셔주고 생각을. 그래서 산파술, 산모가 아기를 낳을 때 도와주는 게 산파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 올바른 스승은 지식을 낳을 수 있도록 지식을 주입하는 게 아니라 지식을 낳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질문을 통해서 생각을 하게 하고 그 지식을 깨닫게 하는 산파술이 전략이 필요하다고 이게 보는 거죠. 문답법을 통해서. 그래서 이 문답법 안에는 보신 것처럼 논박과 산파술의 단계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정리해 놓은 게 좋겠죠. 물론 나올 확률은 적습니다. 높진 않아요. 그건 맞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고 넘어가는 거죠. 자, 일단 첫 번째 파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머지 영역에서 교육 행정 및 뭐 과정, 다른 영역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